영어 단어 어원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접두사 il이 not의 뜻을 가지게 되는 경우에 대한 첫 번째 영상입니다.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는 경우에 이 접두사가 l로 시작되는 단어 앞에 오면 발음의 편의상 in이 il로 변합니다. 이렇게 어떤 단어 앞에 il이 붙으면 그 단어의 뜻을 반대로 만들어줘요. 접두사 il이 붙어서 반대 뜻이 되는 예를 보면 illaudable, laudable은 칭찬할 만한 이란 뜻인데요. 동사 laud에서 온 말이에요. illaudable은 그 반대로 칭찬할 가치가 없는, 칭찬할 수 없는 이란 뜻이 됩니다. 다른 예는 illegal, legal은 합법적인 거고요. illegal은 그 반대로 불법적인 겁니다. 그래서 illegal parking은 불법 주차예요. illegal trade, trade는 거래고요. illegal trade는 부정거래나 암거래입니다. illegal betting, betting은 내기나 내기 도박인데요. 동사 bet에서 온 말이에요. illegal betting, 불법 내기 도박입니다. 파생어는 illegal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어요. illegally, 불법적으로. 다른 파생어는 illegality, 접미사 ity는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llegality는 불법 또는 불법 행위라는 명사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ity로 끝나는 말은 바로 앞에 음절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도 발음이 illegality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illegalize, 접미사 ize는 무엇 무엇으로 되다 또는 되게 만들다라는 동사를 만들어요. illegalize, 불법화하다 또는 법으로 금하다. 다른 예는 illegible, legible은 읽을 수 있는, 알아볼 수 있는, 그러니까 또렷한이란 뜻인데요. illegible은 그 반대로 읽기 어려운, 판독이 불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illegible handwriting, handwriting은 필체란 뜻인데 hand와 writing이 결합된 말이에요. 인쇄가 아니라 손으로 쓴 글씨라는 뜻이죠. illegible handwriting은 읽기 어려운 필체입니다. illegible signature, signature는 서명이란 뜻이고요. sign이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illegible signature는 판독이 불가능한 서명입니다. 파생어는 illegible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llegibleness는 판독하기 어려운 불명료라는 명사입니다. illegitimate, legitimate는 정당한, 타당한이란 뜻이고요. 합법적인, 적법한이란 뜻도 있어요. 이 모든 뜻의 반대가 되는 게 illegitimate, 불법인, 위법인이란 뜻이 됩니다. illegitimate conclusion, conclusion은 결론인데요. 동사 conclude의 명사형이에요. illegitimate conclusion, 불합리한 결론입니다. illegitimate heir, heir는 상속인이나 계승자고요. illegitimate heir는 법적 인정을 못 받은 계승자입니다. 파생어는 illegitimately, 접미사 ly가 부사를 만드니까 illegitimately 위법으로 불합리하게.
다른 예는 illiberal, liberal은 자유를 존중하는 또는 너그러운, 편견 없는 이란 뜻이고요. Illiberal은 그 반대로 자유를 제한하는 또는 편협한 이라는 뜻입니다. Illiberal policy, policy는 정책이고요. Illiberal policy는 자유를 제한하는 정책입니다. 파생어는 illiberalism, 접미사 ism은 어떤 체제나 운동이라는 뜻이에요. Illiberalism은 반자유주의인데요. 자유주의라는 liberalism의 반대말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illiberally, 접미사 ly가 부사를 만드니까 illiberally, 편협하게, 인색하게. 다른 파생어는 illiberality, 접미사 ity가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죠. Illiberality, 인색, 옹졸이라는 명사인데요. 역시 it 앞에 강세가 있어서 illiberality라고 발음이 됩니다. 다른 파생어는 illiberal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죠. Illiberalness, 편협함, 인색함이라는 명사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illiberalize, 접미사 ize는 무엇으로 되다 또는 되게 만들다라는 동사를 만들죠. Illiberalize는 편협하게 하다, 인색하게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게 될 때 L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오면 발음의 편의상 in이 il로 변합니다. 감사합니다.